안녕하세요. 저는 탁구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는 윤탁구라고 합니다. 탁구를 사랑하는 여러분들을 위해 아주 좋은 소식이 있어 지금 영상을 만들고 있는데요. 바로 대한체육회에서 주최를 하고 대한탁구협회에서 주관을 하는 이공이일 탁구 디비전 리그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국에 계신 탁구를 사랑하는 동호인분들과 엘리트 선수들을 한데 모아 리그를 진행하는 선진국형 탁구 리그전 대회라 보시면 되는데요. 궁극적인 목표는 티 원, 티 투, 티 쓰리, 티 포 리그로 나누어 이천이십삼 년까지 체계화된 리그를 구성하는 것이 큰 목표라고 합니다. 이공이일 탁구 디비전 리그 대회를 위해 문화체육관광부, 국민체육진흥공단, 미래에셋증권까지 총 세 군데에서 재정 후원을 해주시기로 하였답니다. 아직까지 비인기 종목으로 비춰지는 탁구 종목이지만 이번 이공이일 탁구 디비전 리그 대회 등을 통해 생활체육인분들과 엘리트 선수들이 융합되어 프로화를 기대해 볼 수도 있고, 나라에서 예산을 지원해주는 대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참여가 있어야 올해뿐 아니라 다음해, 다다음해까지 더 커진 예산으로 더욱더 멋진 대회를 운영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큰 관심이 필요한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경기 방식은 정말 심플한데요. 남자, 여자 리그는 따로 진행되며 이 단 일 복, 즉 단식, 단식, 복식의 순서로 경기가 진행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되면 최소 두 명의 인원만으로도 팀을 구성하여 출전할 수 있기 때문에 팀 구성에 대한 스트레스 없이 주위 탁구 지인분들과 한 팀을 이뤄 경기에 나가보시는 걸 꼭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공이일 탁구 디비전 리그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몇 가지 있으실 것 같은데요. 제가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참가비는 일 인당 만 원이며 리그 일 등에서부터 삼 등 팀까지 상장 및 메달을 수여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러버 및 라켓 케이스 등 탁구용품 등을 시상용품으로 준비 중이라는 소식도 있으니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공이일 탁구 디비전 리그 대회는 상금이 없는 대회라서 조금 아쉬워하실 수 있는 부분도 있겠지만 핸디가 없는 경기 방식으로 선의의 경쟁을 할 수 있고 다양한 전형의 다양한 사람들과 탁구 경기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뿌듯한 마음으로 대회를 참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단 티 쓰리, 티 포 리그 중 최하위의 한 팀에게는 강등이라는 아주 무서운 결과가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꼴찌만은 면하도록 최선을 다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디비전 리그 신청 기간은 오월 십일일부터 오월 이십팔일까지이며 외부적 요인이나 사회적 상황으로 인해 변동이나 연장이 될 수도 있다고 하니 지속적인 관심을 가져주시면 되겠습니다. 저 윤탁구도 부산 지역 티포 리그에 출전할 예정이니 혹시 저를 보신다면 반갑게 인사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참가 자격 부분에 대해서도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요. 전국 시도협회에 등록된 생활체육인분들이라면 아무런 제한 없이 참가를 하실 수 있고, 단 나이는 팔 세 이상이어야 참가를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초등학생이나 중학생, 고등학생도 학생들도 참여할 수 있는 대회입니다.
원래 작년 이천이십 년부터 탁구 디비전 리그가 시행됐었는데요. 뜻하지 않은 시국과 여러 미비한 점들이 맞물려 참여율이 많이 저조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탁구 디비전 리그 대회가 성장하는 과정 중에 성장통이라고 생각됩니다. 올해 이천이십일 년 탁구 디비전 리그 대회가 변화될 부분은 티포 리그가 기존 한 개 체제에서 티포 리그 상, 티포 리그 하 두 개로 세분화된 것을 알 수 있는데요. 바로 생활체육인분들이 가장 많은 부수를 차지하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배려하여 티포 리그 상, 티포 리그 하로 나눈 것 같습니다. 티쓰리 리그는 선수부부터 삼 부까지, 티투 리그는 티쓰리 리그의 상위 이십 퍼센트, 티원 리그는 종합선수권 대회 참가 구분으로 해놓았습니다. 이공이일 탁구 디비전 리그의 슬로건은 둘째, 넷째 주 토요일은 신나는 탁구 디비전 리그가 있는 날인데요. 매월 둘째, 넷째 주 토요일은 남녀 경기가 오전, 오후로 나뉘어서 진행된다고 하고요. 시군구별 약 열여섯 개 팀 정도, 그리고 매주 약 두 경기, 최대 삼 개월간에 걸쳐 리그가 진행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장소는 주변에서 볼 수 있는 이런 일반 사설 탁구장에서 진행될 예정이고, 테이블이 최소 여섯 대 이상 구비되어 있는 조건에 맞는 탁구장을 선정하여 여러분들의 주위에서 진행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선정된 탁구장은 이렇게 대한탁구협회에서 배포된 현수막도 설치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전국의 지역마다 그리고 탁구장마다 공인구가 달랐었는데요. 이번 이공이일 탁구 디비전 리그 대회 공인구는 타구로사의 타구로 포티 플러스라는 공을 사용한다고 합니다. 저도 빨리 이 공을 구해서 연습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탁구대는 탁구장에 사용되는 탁구대를 그대로 사용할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안전한 탁구 디비전 리그 대회를 위해 손 씻기, 손세정제, 기침 예절, 그리고 방역수칙 등을 꼭 잘 지켜주셔서 모두를 위한 그런 배려가 있는 탁구 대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나 궁금하신 사항은 네이버 밴드에 탁구 디비전 리그 밴드도 있으니 꼭 회원가입하셔서 궁금증이나 문의하실 부분에 대해서 문의를 하시면 담당자가 친절하게 댓글로 알려주신다고 합니다. 또한 각 시도 탁구협회에 디비전 리그 대회 담당자분이 있다고 하니 한번 유선 전화나 지인 등을 통해서 궁금한 점을 또 문의해 주시면 알려주신다고 합니다. 디비전 리그의 신청 방법은 탁구 디비전 리그 공식 홈페이지가 있어서 그쪽에 신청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런 신청에 대해서 어려운 부분이 있기 때문에 유튜브에 이공이일 탁구 디비전 리그라고 검색을 하시면 팀원 구성 및 최종 등록 등 동영상을 보고 그대로 따라 하시기만 하면 하실 수 있게 구성을 해놓았다고 하니 영상을 꼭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끝으로 이공이일 탁구 디비전 리그 대회가 아직 많이 부족해 보이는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탁구를 사랑하는 탁구 동호인으로서 그리고 엘리트 선수들을 응원하는 탁구팬으로서 탁구 디비전 리그 문화가 우리나라에도 서서히 자리가 잡혀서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리그로 성장하길 응원합니다. 추후에는 생활체육을 기반으로 우수한 실력을 보유한 탁구 선수들이 육성되는 체계가 개발되고 지금 가장 큰 문제점인 생활체육인들의 부수 통합 문제들도 이런 시스템을 통해 잘 자리 잡아서 체계적인 관리가 시작되는 초석으로 삼을 수 있는 대회이자 리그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이러한 궁극적인 목표를 가진 대회라고 생각해 주신다면 조금 더 애정어린 마음으로 이 대회에 관심을 더 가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어떠한 큰 건물을 만들 때에도 벽돌을 하나하나씩 쌓아서 만들었기 때문에 그런 멋진 건물이 탄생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공이일 탁구 디비전 리그 대회도 탁구인 분들의 한 분 한 분의 벽돌을 쌓아 올린다고 생각하신다면 정말 뿌듯한 마음으로 이 대회를 참가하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향후 탁구 디비전 리그 대회가 더 성장한다면 지금의 규모가 아니고 더 커진 규모로 여러분들을 찾아갈 수 있기 때문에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 엘리트 선수들뿐만 아니라 저희 같은 일반 생활체육인들의 시합도 이제 인터넷 플랫폼 등을 통해 방송 중계를 할 그런 멋진 구상까지 생각한다고 하니 대한탁구협회가 가진 원대한 포부를 응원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이상 탁구를 사랑하는 생활체육인 윤탁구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이공이일 탁구 디비전 리그 대회에서 만나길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디비전 리그 선수 등록 신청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대한탁구협회 홈페이지에서 좌측 하단에 있는 디비전 고 이곳을 눌러주시고요. 자신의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하여 로그인을 합니다. 로그인 버튼을 누르면 팀 선수라는 글자 위에 마우스를 올려놓으면 밑에 메뉴가 나오게 되는데요. 우리는 선수 등록 신청을 해야 하므로 선수 등록 신청 글자를 눌러줍니다. 여기서 소속팀 명칭을 입력 후 검색 버튼을 누르면 하단에 이렇게 팀이 나오게 되는데요. 만약에 여러 가지가 나올 경우 소속 지역, 팀 대표, 클럽 구분, 소속팀 성별, 대표 종별 등 세부 사항을 선택해서 이렇게 세부 사항을 선택해서 검색을 버튼을 누르면 팀이 줄어들어서 한, 가, 한 가지만 나오거나 자기, 자신이 선택하고 싶은 팀을 정확하게 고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오른쪽 신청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 선수 등록 신청 확인, 신청자 정보, 신청 소속팀 정보를 정확하게 확인 후 저장 버튼을 누릅니다. 그러면 이렇게 팝업창으로 소속팀, 해당 소속팀으로 신청하시겠습니까? 라는 팝업창이 나오고 확인 버튼을 누르면 정상적으로 등록이 되었다는 팝업창이 나오고 확인 버튼을 한 번 더 누르면 이렇게 소속, 내가 들어가고 싶은 소속팀에 신청이 완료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디비전 리그 소속팀 만들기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대한탁구협회 홈페이지에 들어오신 후 좌측 하단에 디비전 고 이곳을 누르면 디비전 리그 홈페이지에 들어가게 되는데요. 여기서 로그인을 해야 합니다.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 후 로그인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로그인이 되고 팀 선수 라는 글자 위에 마우스를 올려놓으면 이렇게 밑에 글자가 나오게 되고 소속팀 만들기 글자를 눌러줍니다. 소속팀 만들기 양식이 나오고요. 여기 오른쪽에 파란색 점이 찍혀 있는 부분은 모두 입력해야 하므로 꼭 입력을, 입력 후 저장을 누르셔야 합니다. 자신의 소속팀을, 소속팀 명칭을 입력하고 소속팀 단축명을 입력하고 소속팀 성별, 클럽 구분, 대회 종별 이 부분에, 이 부분에 해당하는 버, 그 버튼을 누르고 글자를 누르고 소속 시도, 소속 시군구를 입력 후, 그러니까 선택한 후 저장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그러면 이런 소속팀 만드시겠습니까? 라는 팝업창이 뜨고 확인 버튼을 누르면 소속팀 등록이 완료되었습니다. 라는 팝업창이 한 번 더 뜨고 확인 버튼을 한 번 더 누르면 이렇게 제가 만든, 방금 만든 소속팀이 생성되게 됩니다.